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산에를 올라왔는데요. 어, 저 멀리 옥마봉, 그 다음에 제성리 앞산 남포요. 그 뒤에는 어, 저기가 어디죠? 어, 여기서 보니까 아차산처럼 보이는데, 예, 아무튼 아, 이쪽은 해수욕장 쪽입니다. 아, 계속 이쪽을 타다 보니까 오늘 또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요? 좀, 좀 황당한데, 여러분 그 떡쑥 아시죠? 떡쑥 꽃이 펴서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어, 자, 여기 떡쑥이 꽃이 폈어요. 자, 떡쑥이 언제 꽃 피죠? 보통 우리 오월에서 칠월 사이에 꽃이 핍니다. 그죠? 근데 지금 십일월 말에 폈어요. 올해는 참 식물들이 정말 적응하기 힘든 그런 날씨인가 봐요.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들도 그만큼 적응하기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색깔도 좀 달라요. 약간 노랗게 보여야 되는데, 어, 지금 이런 색상으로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계절을 착각한 거죠. 봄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옆에 가보면 저쪽에도 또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예, 나오다 보니까 날씨가 추워지니까 바로 어, 또 이렇게 위에 폈어요. 자, 얘들 꽃 생김새가 굉장히 특이하죠. 일단 떡쑥은 어, 이 우리가 해넘이살이라고 그러죠. 이 년생, 뭐 원래 한 해살이, 뭐 두 해살이라고 요즘 그래요. 씨가 떨어져서 어, 밑에 로제트, 이 로제트예요, 이게. 예, 여기도 지금 예, 좀 이렇게 나 있는데 여기저기 좀 많이 났어요, 주변에. 근데 어, 로, 로제트로 나오기 때문에 봄에 굉장히 일찍 나오죠. 제가 이런 봄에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예, 꽃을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예, 드디어 이제 꽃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꽃은 그닥 이쁘지 않죠. 그 요게 이제 그, 그 원예용도 있어요. 그 도입종이든가요? 그렇게 돼 있는데, 예, 어, 뭐라 그러죠? 화태떡쑥이라 하던가요? 뭐 그런 게 있는데, 예, 제가 정확한 이름이 지금 기억이 잘 나질 않습니다. 어, 이 꽃이 굉장히 재밌어서 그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얘네들이 어, 가해 쪽으로는요, 어, 가해 쪽으로는 대부분 암꽃입니다. 어, 그래서 바깥 부분, 가, 이제 이 가장자리로는 암꽃이고요. 가운데는 암꽃, 수꽃이 같이 있어요. 어, 근친을 막고자 이제 그런 이 전략을 피는 건데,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에, 짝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걸 뭐라고 그래, 뭐라고 그러죠? 양, 양성화라고 그러죠. 양성화. 예, 짝꽃이라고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짝꽃이라고 해야 맞는데, 예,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그러면은 가운데로, 어, 암꽃 수꽃이 같이 있는 이유는 그 아마 그 수분의 실패를 해, 수정에 실패를 했을 때를 대비해서, 어, 그런 걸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예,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중요한 것은 근친 교배를 막기 위한 전략입니다. 예, 어, 전에 제가 그 저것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용담. 용담이 근친을 막기 위해서, 어, 전략, 이 닫아버리고, 제가 그 아름다운 어느 시인이 쓴 아름다운 여인숙을 인용을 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 그거를 벌을 가둬두고 하루를 <laughs> 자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수꽃을 먼저 내고 나중에 암꽃을 내는, 그 암수를 내는, 예, 이런 전략을 쓰는데, 어, 요 아이는, 예, 국화과이면서 그런 전략을 쓰는 거죠. 어, 굉장히 독특합니다. 또 이걸 <laughs> 연구한 사람도 대단하죠. 자, 꽃 형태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형태인데, 자, 지금 이거는 털이 나 있죠. 어, 요 로제트 형태가 지나서, 어, 그 나오는 그 잎을 지금은 거의 뜯지 않습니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이거를 뭐, 뭐 약용으로도 쓰고 그 후에 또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데요. 어, 현재 이제 지금 이 시기에 꽃이 피는 건 저는 처음 봐요. 예, 이 시기에 얘네들이 시월 달 추웠던 것이, 예, 착각을 한 거죠. 착각을 하고, 어, 봄이라고 생각을 하고 꽃을 냈던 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요? 참 그 이상기온이 얘네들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 떡쑥이라는 이 식물이 굉장히 고통을 받는 거죠. 과연 이게 씨가 떨어져서 다시 발아가 될까요? 제 생각에는 어렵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다행인 것은, 어, 이것도 전략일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꽃이 핀 게 있는가 하면 그 옆에는 그냥 로제트 형태로 남아 있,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은 내년에 정상적으로, 어, 꽃이 피겠죠. 그럼 이 아이들은 실패한 걸로 봐집니다. 이게 다년생이면 혹시 몰라도, 예, 이 년생인 경우는 이대로 소멸되는 거죠. 자, 여기 옆에는 지금 사실 더 많이 났어요. 예, 좀 보여드릴게요. 쫙 있는데 꽃이 다 폈어요. 쫙. 그러니까 요, 요 군락은 실패를 한 거죠. 예, 생존 전략에서 밀리는 겁니다. 아, 다른 지역도 지금 자세히 보니까 몇 군데가 이렇게 나오는 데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 이게 초점이, 아, 맞았다 안 맞았다 하죠?
움직이면 맞는 건데 <laughs> 예, 저 뒤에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빨리 꽃을 내고 있어요 지금. 예. 어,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꽃을 낸 거예요. 예, 폈죠. 자, 이건 잎은 이 꽃대가 형성될 때 봄에 우리가 오월 달쯤에 보면 이렇게, 예, 어긋나기를 해서 잎이 올라옵니다. 예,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온몸에는 털이 있고, 자, 로, 로제트 형태는 털이 그닥 많지는 않은데요. 봄에 새로 내는 새순은, 어, 아주 털이 굉장히, 예, 많이, 예, 나, 납니다. 예, 그런 형태고, 또 이게 이제 어, 이게 또 재밌는 것이, 아, 이게 그 뭐라 그러죠? 그 꽃이 이제 약간 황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이런 형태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표현할 길이 없는데, 이게 뭐 누룩을 닮았다고 해서 뭐 서국초라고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어, 제비가 돌아올 때였던가요? 어, 그때 이제 쑥떡을 대신해서, 예, 떡쑥 그 로제트 잎으로다가, 예, 그 쑥떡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그렇게 이제 먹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개쑥이라고도 해, 하고 이렇게 차별을 받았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이 식물에 관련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읽어보면 재밌는 <laughs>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그 뭐 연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뭐 몇 가지 풀이 그 전략이, 그 생존 전략이 굉장히 재밌는 게 많이 있습니다. 자세히 듣고 보고 그, 그 형태를 변화 과정을 보아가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정말 재밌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때 이제 또 그런 모습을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어, 오늘은 지나다가, 어, 산의 거의 정상 부분에 왔는데, 예, 떡쑥이 개화를 제철을 잊고, 어, 십일월 말에 개화를 했어요. 그래서, 어, 얘들은 이제 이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 일기에 적응을 못해서, 어, 전략에 지금 실패를 한 그런 형태를 여러분께, 예, 좀 보여드렸습니다. 음, 날씨가 참 사람뿐만 아니라 이런 식물, 동물들을 전부 힘들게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렇게까지 나오는, 참, 뭐 얘네들은 아무 문제가 없을 걸로, 어, 보이고, 어, 여기는 벌써 지금, 어, 털을 내는 잎이 나오기 시작도 하네요. 아.